실투자금은 6,725만원, 월임대 수익은 310만원 정도가 예상이 되고 연임대 수익률은 55.6%의 어마어마한 수익이 예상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 물건 있다면 전국 어딘 찾아가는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 물건은 다중주택 물건으로 아담한 사이즈의 현황이지만 임대 수익은 아담하지가 않습니다. 현재 감정가는 8억 3천만원, 최저가 5억 8천만원에 오는 5월 13일 기일이 잡혀있는데요. 광역시의 입지와 함께 인근 상권 형성도 잘 이루어져 있으며 지역 중심부와도 근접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기에 임차 수요, 특히 1인 가구의 수요가 꾸준할 수 있는 입지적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주변으로는 구옥주택 및 다가구가 밀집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물건은 건물의 연식이 좋은 편에 속하기에 이 또한 플러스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건 분석 전에는 토지나 건물의 면적만 보고 전체 원룸의 배치이지 않을까 예상을 했는데 저희 예상은 빗나갔습니다. 1층 공동취사장의 배치이지만 현황 원룸 나머지 호실 11개는 모두 1.5룸의 구조로 분리형도 아닌 정사이즈 1.5룸이기에 이 부분만 봐도 수익적인 면은 확실하다는 걸 알 수 있을 텐데요. 전체 월세 세팅 시 약 500만원 이상의 수익이 예상이 되며 임차 세팅 완료 후 신탁 80% 기준 내 돈 1억, 85% 기준 7천 중반이면 운영이 가능하고 월이자를 제한 순수익 또한 월 300만원이 넘어가기에 큰 부담 없이 높은 임대 수익이 가능하겠습니다. 2016년식의 현황으로 건물의 외벽은 화강석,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이루어져 큰 하자는 없는 관리 상태를 보이고 있으며 계단실 내부 역시 관리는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현황이기에 낙찰 후 도배장판 정도만 하셔도 빠른 임차 세팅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대도시 광역시의 입지, 그것도 내 돈 1억으로 어떻게 운영이 가능한지는 잠시 후 수익률에서 제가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 오늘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물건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1658, 물건 종별은 다가구 2016년식, 토지 면적은 56.78평, 건물 면적은 89.57평이고 감정가는 8억 3,914만 3,600원, 최저가 70% 금액은 5억 8,740만 1,000원으로 잡혀있고 입찰기일은 2025년 5월 13일로 기일이 잡혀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금액도 나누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토지 감정가는 평당 761만원, 최저가 70% 금액은 평당 532만원 현황이고 건물 감정가는 평당 457, 최저가 70% 금액은 2억 8,520만원, 평당 320만원 현황이네요. 그럼 바로 도면으로 내부 구조 확인해 보시죠.
먼저 1층 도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1층 주출입구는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 여기 첫 번째 호실 공동 취사장의 배치로 현황상 주거용 원룸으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호실, 여기 세 번째 호실, 네 번째 호실까지 모두 가벽을 활용한 분리형이 아닌 정사이즈 1.5룸 구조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네요. 오늘 물건은 2층, 3층 구조가 동일합니다. 2층 도면으로 전체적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계단실을 기준으로 해서 1호, 2호, 3호는 1층과 동일한 1.5룸 구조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4호 라인이 2, 3층 모두 1.5룸 구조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1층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런 식으로 복도가 이루어져 있었죠. 하지만 2층, 3층은 복도가 필요가 없고 이렇게 주거 면적 거실 하나, 방 하나의 1.5룸 배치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 물건 전체적인 룸 배치는 원룸 한 가구, 1.5룸 11가구, 총 12가구의 배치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오늘 물건은 대전광역시 서구 괴정동에 위치한 다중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제가 대전지역, 특히 서구지역 같은 경우에는 여기 대전광역시청 법원, 서구청, 정부 대전청사까지 배치된 둔산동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둔산 탐방, 그리고 오늘 물건이 있는 괴정과 갈마, 그리고 월평동까지 다가구 임차 수요가 꾸준한 입지라고 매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좀 더 확대해서 입지 확인해 보시면 오늘 물건 주변으로 해서는 구옥주택과 현황이 비슷한 다가구 다중 상가주택이 밀집한 지역인데, 여기 바로 옆쪽 편으로 해서 대단지 아파트가 배치가 되어 있고, 오늘 물건은 바로 여기 대단지 아파트 인근으로 해서 한민시장 그 주변으로 해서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상호만 딱 보셔도 우리가 흔히 아는 맥주집이나 이런 커피집들이 밀집한 그런 현황이기 때문에 오늘 물건 입지에서는 상권 활용도 괜찮은 현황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오늘 물건 주변 주차가 조금 부족합니다. 부족하지만 여기 공영 주차장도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실사용 여부도 현장 임장 때 한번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고요. 다음은 실거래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바로 여기 위치하고 있고, 여기 바로 맞은편 건물이 2020년 6월 달에 평당 1,564만원, 대지가 91평, 연면적 174평, 2018년식 4층 건물입니다. 14억 2천만원에 실거래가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오늘 물건에서 멀지 않은 코너의 현황인데 이 물건이 최근이네요. 2024년 4월 평당 1,482만원, 대지가 40평, 연면적 71평, 2017년식 4층 건물입니다. 매매가 5억 9,500만원에 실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대로변 쪽 라인 직접 비교는 어렵죠. 하지만 전체적인 시세를 볼 때 2020년도에 평당 1,830만원, 2021년 8월 달에 평당 1,830만원에 실거래가 이루어졌네요. 바로 중개매물 시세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바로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으로 해서 비슷한 현황 하나만 좀 살펴보시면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 10억, 사용승인은 2017년 5월달, 대지가 73평, 연면적 139평의 현황인데 평당 1360만원 정도의 등록이 이루어져 있고, 이 물건 입지가 오늘 물건에서 멀지 않은 바로 여기 앞쪽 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과 오늘 물건 어느 정도 좀 비교를 해보시길 바라고요. 월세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물건 1.5룸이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1.5룸 위주로 한번 살펴보시면 보증금 500만원에 월 47만원, 내부 확인해 보시면 이 물건 바닥은 타일 마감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물건 역시 정사이즈 1.5룸 구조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마감 상태 깨끗하죠. 그래서 이 물건 연식이 2016년식으로 오늘 물건과 동일하다는 점도 좀 참고를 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오늘 물건 바로 맞은편 건물이 중개매물로 등록이 되어 있는데 원룸의 현황입니다. 보증금 500에 월 40만원, 이 물건 사용승인은 2018년식으로 오늘 물건보다는 2년 정도 더 괜찮은 현황이고 엘리베이터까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원룸 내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붙박이장, 침대 옵션 모두 들어가 있고요. 방 공간은 조금 작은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 컨디션, 주방 공간, 현관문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요. 화장실도 상태 나쁘지 않죠. 그래서 이 정도급 원룸 보증금 500에 월 40만원이라는 점 참고하시면서 바로 예상 임대 수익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공동취사장은 원룸의 현황이죠. 보증금 300만원에 월 35만원 정도 예상을 해봤고요. 그리고 1층 1.5룸은 살짝 낮게 잡았습니다. 보증금 300만원에 월 40만원, 그리고 2층 3층 1.5룸 8가구는 보증금 300 기준에서 월 45만원 정도 예상을 했고, 총 보증금은 3,600만원, 월 임대 수익은 515만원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예상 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70%의 금액, 최저가에서 조금 더 쓴 5억 9천만 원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취득세 기타 비용 1,475만원, 연임대 수익은 6,180, 신탁대출 4억 7,200만원, 80% 가능하고요. 연대출이자는 2,312, 보증금은 3,600만원, 실투자금은 9,675만원 정도가 예상이 되고, 월 임대 순수익은 322만원, 연임대 수익률은 40%의 상당히 높은 수익이 예상이 됩니다. 여기에서 신탁대출 85% 기준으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탁대출 85% 기준 대출금액은 5억 150만원, 연대출이자는 2,457, 월이자는 204만원 정도가 예상이 되고, 실투자금은 6,725만원, 월임대 수익은 그럼에도 310만원 정도가 예상이 되고, 연임대 수익률은 아까 앞에서 봤던 신탁 80% 기준 40%보다 훨씬 높은 55.6%의 어마어마한 수익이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설명드린 예상 임대 수익은 만실 기준, 그리고 예상 입찰가 역시 감정가 대비 70%의 금액으로 예상을 드렸기 때문에 본인의 예상 입찰가에 맞게 다시 한 번 더 꼼꼼하게 수익 계산해 보시길 바랍니다. 임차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조사된 임차인 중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104호 원룸이죠. 보증금 3천 기준, 그리고 나머지 1.5룸들은 평균적으로 5천만원 전세 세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등기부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고, 말소 기준 권리 당시 설정일 2016년 최우선 변경금액 범위는 6천만 원 이하 2천만 원까지 보장이 됩니다. 그리고 순위 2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0년 4월 달에 현 소유자분 매매가 6억 2,300만 원의 실거래 이력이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감정가 8억 3,900만 원은 주변 시세와 비교를 했을 땐 좀 높게 잡힌 그런 감정가로 파악이 되고, 최저가 70% 금액 5억 8,740만 원은 평당 1,035만 원의 현황이기 때문에 주변의 실거래 시세나 중개매물 시세와 비교를 했을 땐 확실히 저렴한 금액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확인하신 현 소유자분 2020년도 실거래가 금액인 6억 2,300만 원, 이 금액도 어느 정도 좀 참고를 하셔서 오늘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현장 임장과 함께 인근 부동산 꼭 방문을 하셔서 주변 부동산 시세라든지 임차 수요, 임차 시세 부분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서 오늘 물건 준비를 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오늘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윤빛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인도 업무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